자, 신성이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양구름대에 주가 갇혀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바닥권은 조금씩 이제 추세를 turnaround 시키는 과정 속에 있고, 3월 9일 같은 경우는 undershooting도 좀 나쁘지 않게 형성하면서 해머를 찍고 turnaround 됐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아직도 저항이 좀 강한 모습이고요. 뭐 정확히 지금 뭐 이렇다 할 만한 강한 슈팅은 나오지 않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해서 62평 저항도 받고 있고요. 구름대 상단도 여전히 저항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말씀드린 시간을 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좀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신성 ENG입니다. 클린룸 전문 기업이 되겠고요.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등 사업도 있으나 현재 이슈되는 거는 이제 클린룸 되겠죠. 자, 신성 같은 경우는 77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요. 43년 동안 존속하고 있었던 기업이 되겠습니다. 원래 냉난방 공조기 사업 되겠습니다. 현재는 뭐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유사 반도체 등등 업종을 가지고 있고 93년도 상장해가지고 매출액은 19년도 연결재무제표 IFRS 기준으로 4,500억대 기록을 했습니다. 자, 시총은 6,700억 현재 달리고 있고요. 지금 이슈되는 거 당장에 이제 그린 뉴딜 관련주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린 뉴딜 관련해가지고 이슈를 받고 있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뭐 2차전지 등등 이슈는 뭐 여러가지 있습니다. 네, 하지만 뭐 당장 주가가 급등할 만큼의 또 그런 이슈까지는 또 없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성이엔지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 너무 답보 상태에 있죠. 그래서 신성 ENG에 대해서 좀 안타깝다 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자, 일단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거는 3550포인트 할 때 이때였습니다. 이때니까 1월 말인가요? 네, 이 부분이었고 당시 3550원 손절 대응을 좀 추천드린 바가 있습니다. 네, 종가 기준 3550원 손절 대응 및 4100원대 강하게 돌파 마감 나와야지만 급등을 좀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하, 이게 굉장히 좀 오래됐네요 벌써. 네, 저는 뭐 한두 달 전인 줄 알았는데 네, 몇 달 된 것 같습니다. 1월 달 전이었던 것 같아요, 확실한 건. 네, 그랬던 모습이었는데 지금 어쨌든 라인 밀리고 그 이후로는 관망만 좀 말씀드렸고, 네, 지금 이러한 상황이 왔습니다.
일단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122평도 무너져 있고요. 또 바닥권도 다중 하향 바닥 추세를 또 이어갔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커버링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바닥세도 낮춰가고 있다는 측면, 그래서 하향 각도 자체가 달라지고 있죠. 그런 부분은 긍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오늘 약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종목의 특성상 이런 거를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추세상 지금 182평 커버링이 충분히 들어갑니다. 양구름대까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근 오면 매수 가능하고요. 62평을 돌파해주면 더 좋긴 하겠네요. 네, 이거 돌파해주면 더 갈 수 있는 그림이나 혹은 바닥에 대한 신호는 더 강하게 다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좀 길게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뭐 앞으로도 몇 달 이렇게 흐를 수도 있어요. 또 약간 오르나 꺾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거 감안해서 좀 접근을 이어가시면 좋겠고, 182평 이거 이탈 없으면 부근 오면 매수는 가능하겠다. 그렇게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급등하거나 급락하거나 뭐 특이사항 나오면 또 언급드리겠습니다.